네이버의 모바일 앱 대문이 확 바뀝니다. 기존의 뉴스와 실시간 검색 등이 사라지고 구글과 같이 검색창만 나타나게 됩니다. 이보경기자입니다.
스마트폰에 설치된 네이버를 열면 처음 나타나는 화면. 검색창 밑으로 주요 뉴스가 나타나고 실시간 급상승 검색어가 뜹니다. 이런 네이버 모바일 대문이 확 바뀝니다. 뉴스가 완전히 사라지고 첫 화면에는 검색창만 남게 됩니다. 뉴스는 뉴스판으로, 실시간 급상승 검색어는 검색 차트판으로 자리를 옮기게 됩니다. 그린닷이라는 새로운 검색 시스템도 적용됩니다. 그린닷을 통해서는 음성과 이미지, 위치 검색이 가능해집니다. 또 그린닷은 모든 화면 하단에 위치해 기존처럼 검색을 하기 위해 네이버의 첫 화면으로 돌아갈 필요 없이 그린닷만 터치하면 화면 안에서도 검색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 네이버 개편의 논의는 올해 초 드루킹 댓글 조작 사건으로 홍역을 겪으면서 속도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모바일 네이버의 영향력이 커지면서 여론 조작과 관련한 네이버의 책임을 묻는 목소리가 커졌기 때문입니다. 한성숙 대표는 3천만 명이 한 화면을 보는 것이 맞는가에 대한 의문에서 개편이 시작됐으며 지금의 변화는 미래를 위한 준비라고 설명했습니다.
변화하지 않고 현재대로 유지하면 과연 3년 뒤 네이버의 미래는 안전할 것인지 정말 오래 깊이 질문하고 토론했습니다.
검색의 편의는 높아졌지만 트래픽이 유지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기존에는 첫 화면에 뉴스 콘텐츠를 둬 사용자들이 오랫동안 네이버 앱에 머무르도록 했지만 첫 화면에 검색창만 남으면서 체류 시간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뉴스를 클릭하면 언론사 홈페이지로 연결해 기사를 소비하도록 하는 아웃링크 방식 등의 방침은 아직 확정되지 않아 논란의 불씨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번 네이버 개편은 안드로이드 사용자에 한해 오늘부터 베타 테스트를 통해 진행됩니다. 정식 개편은 베타 테스트를 거쳐 이르면 연내에 시작될 예정입니다. 서울경제TV 이보경입니다.